흰 공 네 개랑 검은 공 네 개를 세 명의 학생 A, B, C에게 다음 규칙에 따라 나누어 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. 같은 공끼리는 구별하지 않고 공을 안 받아도 되네요. 학생 A가 받는 공의 개수는 영 이상 이 이하고 B가 받는 공의 개수는 이 이상이래요. 그러면은 지금 A, B, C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럼 이제 케이스를 분리하면 되겠죠. A로 해도 되고 B로 해도 되고 상관이 없습니다. 그런데 나온 A로 할게요. 얘가 영 이상 이 이하잖아요. 그럼 얘가 안 받을 수 있겠죠. 빵 개. 그 다음에 한 개 받을 수 있잖아요. 한 개는 얘가 흰 공 한 개 받을 수 있고 혹은 검은 공 한 개 받을 수 있고 두 개 받을 수 있겠죠. 두 개는 흰 공 두 개, 검은 공 두 개, 그리고 흰 공 한 개, 그 다음에 검은 공 한 개 지금 이렇게 받을 수 있잖아요. 이해되죠? 그래서 총 몇 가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가지 경우의 수를 구해서 다 더해주면 되잖아요. 그리고 B가 받는 공의 개수는 이 이상이래요. 그러면 얘가 두 개 이상 받는 경우의 수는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. 공이 많으니까. 그럼 어떻게 되죠? 얘의 반대 경우를 생각해서 빼주면 되겠죠? 왜냐면 얘의 반대는 뭐죠? 그쵸? 안 받거나 혹은 한 개 받거나 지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우선 이거에 해당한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해주면 그냥 중복조합 쓰면 되죠. 두 명한테 이거 이거 나눠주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이 에이치 사 곱하기 이 에이치 사인 거 알죠? 사람을 뽑아서 뽑힌 만큼 공을 나눠주는 건데 여기서 빼줘야 되죠. 뭐를? B가 아무것도 안 받아. 그럼 아무것도 안 받으려면 얘네들이 전부 이렇게 가는 거. 한 가지. 그리고 얘가 한 개 받는 거는 흰 공 한 개를 받거나 검은 공 한 개를 받거나죠. 그럼 나머지 다 주는 거잖아요. 총 몇 개 빠지는 거예요? 세 개 빠지는 거라고요. 됐죠? 자, 그럼 얘도 마찬가지 두 번째 흰 거 한 개 받았어요. 그럼 이게 나눠주는 경우의 수는 여기 몇 개? 그쵸? 흰 거 세 개니까 요렇게. 그 다음에 검은 거는 그냥 이 에이치 사인데 얘도 똑같이 그냥 삼 빼주는 거죠. B가 두 개보다 작거나 안 받, 아니, 그러니까 안 받거나 한 개 받는 경우의 수는 똑같이 삼일 거니까. 그럼 이 아래도 마찬가지 이 에이치 삼 곱하기 이 에이치 사 빼기 삼일 거고, 그럼 여기 흰 거 두 개를 받았으면은 지금 이제 또 나눠주는 경우의 수는 그쵸? 이 에이치 이 곱하기 이 에이치 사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게 되는 건데 빼기 삼. 그럼 얘도 똑같이 이 에이치 곱하기 이 에이치 사 빼기 삼이고 흰 거 한 개 검은 거 한 개니까 얘는 세 개, 세 개 남았으니까 이 에이치 삼 곱하기 이 삼에서 빼기 삼 지금 이렇게 좀 되겠죠. 이거 다 더한 게 정답이잖아요.
맞죠? 그럼 이거 오 씨 사니까 오, 얘는 오가 되는 거고, 그럼 얘는 사 씨 삼이니까 사, 오, 사, 오, 그 다음에는 삼 씨 이니까 삼, 얘는 육, 오, 여기는 이거는 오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럼 얘는 삼, 오, 얘는 사, 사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. 그러면은 얘네들 다 더해준 게 정답이죠. 이거 이십오, 이십, 이십 하면 사십, 십오, 십오 하면 삼십, 그 다음에 이거 하면 십육인데 여기가 그쵸, 빼기 십팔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이거 다 더하면은 구십오, 그 다음에 요거 하면 빼기 이, 정답은 얼마? 구십삼이네요. 정답은 구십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